저희가 지금까지 주된 얘기로 한 게 이 불파트 제품이잖아요. 불파트 제품을 수리해 드리는 데 있어서는 앞서 말씀드린 수리 비용하고 차이는 없어요. 수리 비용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고 해서 그 이유로서 수리 비용이라든지 이런 비용을 올리는 걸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새로운 신기술이 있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다는 거지, 그 이유를 빌미로 해서 가발 가격을 올리지는 않겠지만, 그 대신 부탁드릴 부분이 하나 있는데, 수리 비용은 앞서 말씀드린 거하고 동일한데 그 대신 불파트 수리를 완벽하게 해달라고 원하시는 경우에는 수리 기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. 앞서 말씀드린 거는 다 일주일 이내로 제가 수리해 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하지만 불파트 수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, 수리 기간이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, 약 한 달 가까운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은 저희가 어쩔 수 없다는 부분만 좀 양해를 해주신다면, 수리 비용은 동일하지만 수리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거, 그 점만 어, 사전에 말씀을 드릴게요.